리그 오브 레전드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초의 땅 아이오니아에서 태어난 신짜오의 인생은 그야말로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시작은 라이콘 연안에서 조업하던 낚싯배 비세로에서부터 출발하는데요. 더러운 갑판을 청소하는 일부터 얽힌 어망을 손보는 일까지 배의 허드렛꾼으로 일하던 어린 신짜오는 어느 날 녹서스 사략선에 나포돼 제국의 영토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곳은 황제의 보람 다크윌이 기거하는 녹서스의 수도, 자신을 포로로 잡았던 지휘관 밑에서 생활하게 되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신짜오가 뛰어난 창술 실력을 가졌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이에 주인의 제안에 따라 투기장으로 향하게 됩니다. 비세로란 예명으로 검투사 생활을 시작한 신짜오는 금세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불과 몇 년 만에 유명 인사가 되어 관중들로부터는 열광을, 다른 검투사들에겐 공포의 대상이 되죠. 하지만 적대국들의 계속된 반란으로 인해 민간 용병과 포로, 그리고 검투사들까지 군대로 징집되기 시작했고 신짜오 역시 다른 검투사들과 마찬가지로 제국 군대에 넘겨져 서쪽으로 향하게 되는데요. 칼스테드에서 데마시아의 국왕 자르반 3세가 이끄는 불굴의 선봉대와 상대하게 되지만 결국 적군의 포위당해 붙잡히고 맙니다. 그러나 죽음을 기다리던 그의 예상과는 달리 데마시아의 국왕은 녹서스 투기장의 관중들과 다르게 불필요한 살인을 원치 않았습니다. 포로들 역시 예외 없이 치료해 주었고 조용히 이곳을 떠난다면 자유까지 보장해 주겠다고 하죠. 신짜오의 눈에는 이 데마시아인들에게 힘보다 더 고귀하고 숭고한 신념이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자비와 명예를 지닌 자르반 3세와 대면하고는 남은 일생을 그에게 충성하리라 맹세하며 무릎을 꿇습니다. 물론 자신의 부하들을 가장 많이 죽인 신짜오가 검대장 티아나에게 있어선 그다지 신뢰할 만한 존재가 아니었지만요. 이에 신짜오는 국왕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 그녀의 손으로 직접 자신을 죽여도 좋다고 맹세하는데, 이후 수십 년간 신짜오는 자신의 충성심을 수도 없이 증명했고 데마시아 왕가의 집사로서 호위무사이자 조언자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해왔습니다. 자신의 친구이자 주인인 자르반 3세뿐만 아니라 왕위를 물려받을 자르반 4세 왕자에게도 충성을 다했는데요. 왕자 역시 그를 삼촌이라 부르며 곧잘 믿고 따랐죠. 하지만 마법사들이 반란을 일으킨 그날, 오랫동안 누렸던 그의 평온이 깨지고 맙니다. 사일러스와 마법사들의 반란 소식을 들은 자르반 3세는 그동안 강제로 마법을 억압했던 자신과 왕국이 어리석었단 사실을 깨닫는데요. 마력척결 단장에게 즉시 체포활동을 멈추라고 명할 서신을 작성하고 이를 직접 전하라며 신짜오에게 맡기려 합니다.
신짜오는 반란으로 위험에 처한 국왕을 두고 자리를 비울 수는 없었지만 자르반 3세의 명이 워낙 엄해 어쩔 수 없이 편지를 들고 밖으로 나가는데, 한편 어느덧 왕궁에까지 침입한 사일러스와 무리들은 페트리사이트의 힘을 이용해 그들을 막아서는 자르반 4세 왕자와 겨뤄 승리한 후 포로로 잡은 채 국왕실로 향합니다. 그런데 그곳엔 이미 누군가에게 살해된 듯 숨을 거둔 자르반 3세의 주검만이 남아있을 뿐이었는데, 이에 사일러스는 국왕 대신 자르반 4세를 재판장에 세웁니다. 백성들 앞에서 본보기로 심판할 작정이었죠. 그때 몰래 잠입해온 럭스가 사일러스에게 석궁을 쏘고 때마침 몸을 회복한 가렌과 그의 병사들이 들이닥쳐 자르반 4세를 구해내는데요. 마법사들을 몰아내고 왕국은 겨우 안정을 되찾지만 신짜오는 맹세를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괴로움을 느낍니다. 분노에 휩싸인 자르반 4세 역시 아버지를 지키지 못한 신짜오를 원망하기도 하지만 결국 자신과 왕국에 여전히 이 왕가 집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다시 한 번 더 데마시아에 대한 충성을 요구하죠. 그리고 아버지가 신짜오에게 맡겼던 편지를 열어 읽어보는데, 마력척결 단장에게 향해야 했던 그 서신은 결국 자르반 4세의 손에서 구겨져 버립니다. 신짜오는 그의 명에 따라 벽난로 속으로 편지를 던져버리죠. 앞으로 데마시아에서 마법사들이 설 곳은 더욱 사라진 듯 보입니다. 가렌은 왕국을 탈출하는 럭스를 결국 보내주지만 여전히 사일러스와 그 무리들의 위협은 잠재되어 있고, 마법사들에게 아버지를 잃은 왕자는 그 어느 때보다 마법에 대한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데마시아는 앞으로 과연 어떠한 운명을 맞이하게 될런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